어? 여기 제보 인천분들 뭐 바르샤님 계세요? 여기 얼룩이 있어요. 가져가요. 아셨죠? 이거 같은, 여기 이거 같은데? 야, 얼룩이다. 렛츠 get it이다. 씨. 이거 하고 하자. 아니다. 야, 부캐부터 해, 씨. 자, 이거 얼룩인데 이로치들 잡으셨습니까? 부캐부터 할게요. 부캐하고 본캐하자. 얼룩 부캐. 부캐 먼저 확인. 와, 이거 먹기 너무 힘들어. 일단 리서치가 너무 안 나와. 알아가세요. 이로치. 네? 어! 이로치다! 이로치야! 맞아! 어! 맞아! 맞아! 아, 부캐에서 터졌어. 아, 본캐 할걸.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본캐 할걸. 와, 떴네, 이게. 자, 그래서 옮기면 되지, 옮기면 되지. 아, 이게 이로치인데. 아, 야, 이거 본캐도 뜨면 대박인데. 이거 나중에 옮기자, 씨. 좋았어. 개꿀띠. 개꿀띠. <laughs> 하하하. 하하하. 바로 잡기 싫으네. 이거 잡는다고 참 고생을 했는데. 하하하. 잡기가 싫으네. 아이, 이게 잘 피하냐, 얘. 아, 싸보지게 잘 피하네요. 아이고, 참, 이거 잘 피해 다녀. 요 녀석, 얼룩얼룩 해가지고. 달달하네요. 아우, 또 포님이 1호 시계를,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얼룩이를 만나볼 수 있다. 예, 개체도 좋은 건데, 이거? 오, 15, 14, 11. 어? 89%네? 역시 8998은 부캐도 여지 없었다. 89% 얼룩 이로치 잡았고요.
미안해. 부계 파트너 얼룩이 안 바꾸세요. 왜 안 바꾸는지 아세요? 본캐에서 먹고 바꾸려고요. 오대양님. 그 깊은 뜻을 몰랐구나. 여기도 나올 건데? 지금 right now. 아니, 여기서 나올 건데 부캐로 뭐 바꾸나? 여기 안 보이나? 여기 숨어 있잖아. 2연속 이렇지? 2년 된 거 하면은 25%입니다. 그거? 오케이. 자, 한번 이거 보여드릴게요. 짜잔. 얘 춤추고 있거든? Let's get it. 반짝 뜰 수 있어. 떴다. 네. 떠버렸고, 반짝이 얼룩이 1호치가 생겼습니다. 마무리 아주 깔끔. 이게 뜨는구만. 역시 25% 상승. 갸꿀띠. 개체값은 3, 4, 4. S급이네. 532. 이거 89%래. 5개 빠졌잖아. 이거 8998. 8998은 오늘도 과학이었다. 아닌가? <laughs> 아, 모션 보소. 자, 1번. 2번. 3번. 4번. 여러분, 모양이 달라요. 5번. 6번. 7, 8. 그 다음에 9번이 하트였죠. 하트가 쪼개졌다.
이게 제일 느낌 있는 것 같아. 오케이. 얼룩 팬더 포켓몬. 세상에 있는 모든 얼룩이는 얼룩미니 위치가 다르다고 전해진다. 불안한 걸음걸이가 춤추는 것처럼 보인다. 이랬어. 어우, 정신없어. 오호! 저거 1495? 저 강화한 거네? 응. 저걸 강화했네. 저분도 대단해. 응. 강화한 거 아니야, 저거? 1495인데? 뭐야, 이것도 그냥 쓰는 거야? 에이, 구멍 파기에 맞춰서 갖고 와야지. 오호, 강철이구나, 참. 안 돼, 꼴상! 멈춰! 꼴상 멈추라고! 저분 밥 먹혀가지고 또 갑자기 승리에 목말라가지고 얼룩이 몰아주라고, 빨리. 아! 꼴상 멈춰! 이런, 멈추랬잖아, 멈추랬잖아, 멈추랬잖아. 출정식 도와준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 좋았어. 저게 스킬이 뭐 있지? 얼다바람이 있을 건데. 해방은 오버 아닙니까?